궁금하대. 근데 뭐가 궁금하냐면 이게 궁금하잖아. 이게 목적어죠. 근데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접속사가 필요해. 그 목적어 역할하는 접속사니까 명사절이 필요하죠. 근데 그녀는 궁금한데 루머가 사실인지 아닌지 궁금한 거죠. 그럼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표현이 필요한데 or not이 있네.
Whether I
If, 아, whether,
if는 whether, 뭐 같이 못 쓰죠. whether죠. 그지? 자, 밑에는 그는 말했죠. 그가 결혼할 거라고 다음 달에. 뒷문장을 말한 거지. 목적어죠. 명사절이 필요하지. 근데 뭐뭐인지란 아닌지란 표현이 필요 없죠.
이
네. 그 편지는 영어로 쓰여 있다. 뭐죠?
인
In. 여기서 하얀색 안에 있는 키 큰 여자는 이라고 나오면 이거 뭐지?
하얀 옷
하얀 옷을 입은 이런 얘기겠지. 그지? 네, in이고요. 다음 삼 번. 아, 그는 현명이 더 현명해졌죠. 그가 나이가 듦에 따라서죠.
때 아, 네,
그럼 이때는 이게 뭘까요? 그것이 어두워져 나는 집에 가야만 했다.
때, 때문에
어두워졌기 때문에죠. 에스에이티 좀 많았지? 그지? 에스에이티 머릿속에 정리해 보시고요. 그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머물고 있대, 서울에. 그가 졸업한 이후로죠. since지. 이때는 뭐야? 네가 너의 숙제를 끝내기 때문에 넌 나가도 좋다.
때문에
이게 허, 메인 허가를 얘기하는 거고요. 나가도 놀아도 된다. 네. 그 다음에 오 번. 그들은 파리로 여행했죠. 기차로 여행했지. 교통수단 앞에 뭐가 붙죠?
I
I,
By가 붙죠. 미스터 스미스가 책을 썼는데 한국 역사에 대한 책을 썼죠. 물론 about 때도 되지만 이게 아니라면 on이 나올 수 있죠. 그렇죠? 주의해야 할 전치사에서 했었고요. 네, 칠 번 들어가겠습니다. 이 suffer랑 그는 고통받다인데 suffer랑 전치사 전치사가 뭐니?
from
from이죠. 보통 이유를 나타낼 때 from 말 쓰지. suffer from. 네, 팔 번. unless가 뜻이 뭐죠? unless? 뭐뭐 하지 않는다면이지.
뭐뭐하지 않는
그럼 너는 강의에 참여할 수 없다. 뭐 하지 않는다면, 네가 미리 등록하지 않는다면 강의에 참여할 수 없죠. 그럼 unless를 써야 되고요. 근데 unless, unless 자체에 부정의미가 있기 때문에 뒤에는 뭐가 있으면 안 돼?
부정어
not이 있으면 안 되죠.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나와야지. 그치? despite는 뭐뭐에도 불구하고는 전치사고 even though는 뭐뭐에도 불구하고는 접속사죠. 네, 매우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살고 있다. 활발한 삶을 살고 있는 거죠. 그러면 even though 일단 쓰시고요. 그럼 주어 써야 되는데 누가 누가 나이 드는 거니? He. 그러면 be도 being을 뭐로 바꿔야 돼? 동사로 바꿔야 되잖아. He be 하면 안 되고요. He is 이렇게 나와야죠. He is very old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O,
그치? 네, 접속사 다음에는 주어 동사다. 아까 한 것만 잘 생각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에 십 번. 학교는 폐쇄됐죠. 뭐 때문에? 네, 이 눈 폭풍이 있어 폐쇄됐죠.
cause of,
그럼 because of를 써야 되는데 일단 because of는 전치사에서 명사가 나와야 돼요. 그럼 명사만 있으면 주동사 필요 없이 뭐 나와야 돼?
a snowstorm,
A snowstorm만 있으면 되죠.
그래서 그들은 법에 찬성도 반대도 하지 않았다. 이것도 보면 이것도 어려워하는데 쉬운 개념이긴 일단 neither A nor B가 먼저 떠올라야죠. neither A nor B가 뭐니?
A도 B도 아니다.
A도 B도 아니다라는 표현 떠올라야죠. 일단 그들은 먼저 써야 되고요.
They are
They, they are neither 쓰고요.
neither.
neither 쓰는데 찬성하다의 전치사는 뭐죠?
For.
for 쓰고요. 또 no 써야 되고 반대하다는 against죠.
Against.
여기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법에 the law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neither A nor B 알고 for와 against만 알면 네, 영작할 수 있죠. 됐지? 네. 그 다음에 십이 번. 아, 당신이 일단 들어가면 다시 나올 수 없다. 네, 불러볼까요?
Once you go in,
Once you go in. 네가 일단 들어가면 그 다음에 you can come out.
you can come out.
네, come out. 나올 수 없다. 그 다음에 십삼 번. 아, 항상, 항상 문제를 조심해서 보셔야 됩니다. 과거 시제 써야 되고 주어 동사를 완벽히 있어야 되고 전치사 접속사 써야 된다. 삼십 분 동안 회의를 가졌다라고 하면 we have 하면 안 돼요.
We have
Had.
Had. 점수 안 줍니다. We had a meeting이죠.
Um,
미팅을 가졌어. 뭐뭐 동안이거든. 그러면 for 아니면 during을 써야 돼요. 근데 삼십 분 동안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막연한 숫자의 개념이잖아. 이거 뭐라 해야 돼? for, for가 나와야 되겠죠. For about, about은 때 대략이라는 뜻이지. 대략 삼십 분 네, 동안 네, 미팅을 가졌죠.
민,
수업 중에 시끄럽게 울렸다. 휴대폰 울렸다. 네, 수업 중에 먼저 써볼까요?
어,
during
수업이 언제 시작하고 언제 끝나는지 아니 모르니?
뭘,
모르니? 우리 학원 다니더라도 끝나는 시간, 시작하는 시간 대충 알잖아. 대충, 그지?
네.
정확하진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during이 어울리죠. During the class. 다시 말씀드리는데 for는 뒤에 숫자적인 개념이 나온다고 했어. 맞죠? 수업 동안에, 수업 동안에 a cell phone, 핸드폰이 어, ring하면 안 됩니다.
cell rang
문제 잘 그러고 있어. 그지? 뭐라고 해야 돼? rang. 또 ring의 과거형이 떠오르지 않아서 ringed 쓰는 애도 있을 거고요. 네, 어떻게 울렸다? Loudly. 크게 울렸다. 네, during 떠올라야 되겠죠. During the class, the cell phone rang loudly. 네. 십 번 들어가겠습니다. 나는 오월까지 런던에 머물렀다. 네, 보시면요. 나는 런던에 오월까지 런던에 머물렀다.
I stay.
I
stayed
Stay.
stayed 과거, stayed
in
In.
in London. In London 써야 되고 until 계속 머문 거잖아.
Until.
그러니까 until May. 그들은 그녀를 선생님으로서 존경했다.
they
They.
They respected,
respect
Had.
respected her. 그녀를 존경했다. 선생님으로서 as 전치사죠.
As.
As a teacher.
Teacher.
저번 시간에 한 거고요. 나는 버스를 놓쳐서 학교에 지각했다. 학교에 지각했다 먼저 쓸까요?
I
아, I was late
was late
For.
for
the school.
The.
for the school. 학교에 늦었죠.
네, because 씁시다. Because
I
I meet
아, I missed the bus.
me about
버스를 놓쳐서. 네, 시제 항상 과거로 다 맞춰야 돼. 네, because니까 뒤에 주동사. 네, because of 쓰면은 뭐 missing the bus 이렇게 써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아, 내가 너한테 지난번에 전화했잖아. 근데 너 안 받았어. 정말 그랬더니 아마도 내가 잠자고 있을 때 내가 전화했나 봐. 이거 영작을 한번 해보면 일단 아마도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때 내가 전화했나 봐. 네. 아, 불러볼까? 어떻게 하니? Maybe, 아마도
U called me
you called me. 나에게 전화했나 봐. 그죠? 뭐뭐하는 동안인데 접속사니까 while
Y I
I was
I was sleeping. 아마도 내가 잠자고 있는 동안에 내가 전화했나 봐. While. 그죠? 네. 그 다음에 아, 너 왜 전화했었니? 그랬더니 어, 나 티켓 두 개 있어, 콘서트에. 나 궁금한데 네가 나와 함께 하기를 원하는지 아닌지 궁금해. 뭐라 해야 돼?
E
If 써도 되고 어, whether 써도 되고요.
weather
그래서 어, 그래, 좋다. 언제 콘서트 언제니? 어, tomorrow 일곱 시에야 그랬더니 어, 거기 열리는데 나, 우리 나의 집 근처에서 열려. 그리고 우리는 먹어야 돼. 식사를 먼저 해야 돼. 쇼 전에. 언제 만날까? 우리는 만나야 돼. 콘서트, 아, 콘서트 있어야만 해. 콘서트장이 있어야만 해. 여섯 시 삼십 분까지거든?
I.
by
R.
뭘까? By일까 until일까?
by.
By죠. 그 앞, 그때까지는 나 뭐 도착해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By죠.
네.
그래서 let's meet with를 만나자. 그치? 아, 어떻게 식으로 나오는지 아시겠죠? 네, 한 번만 정리되면 정말 쉬운 파트고요. 아니면 손도 못 대는 파트가 이 전치사 접속사 파트입니다.